이번 MODAFE에 소개할 작품은 나비의 혀라는 작품입니다. 저는 나비의 혀를 통해서 사람의 말과 비유를 해봤는데요. 우리가 살면서 참 말이 되게 중요하죠. 그래서 말이라는 것은 어떠한 가능성을, 어떠한 것들을 확정짓게 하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. 그래서 춤이라는 현미경을 통해서 우리가 나비의 혀, 사람의 말과 연관을 시켜서 자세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